우리 읽으신 레위기 이십사 장 본문으로요, 꺼지지 않는, 비어있지 않는 이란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아, 요새 많은 사람들에게 재미로 유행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 속히 이제 밸런스 게임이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어떤 거냐 하면 둘 중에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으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라면서 질문과 답을 해가면서 게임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성도 여러분들께 하나 네, 사진으로 들고 와봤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평생 물냉면 먹기 브이에스 평생 비빔냉면 먹기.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요즘? 네, 이럴 땐 또 냉면이 제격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 나는 평생 물냉면만 먹겠다, 손 한 번만 들어줄 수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아니다, 나는 양념이 가득한 비빔냉면만 먹겠다, 손 한번 들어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비냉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둘 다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도 이런 질문으로 종종 게임을 자주 해보았는데요. 사람들이 왜 이런 선택하는 게임에 재미를 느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니까 평생 동안 한 가지만 해야 한다는 생각이 사람의 결정을 어렵게 만들더라고요. 방금 질문이 지금 여름철이고 냉면이어서 그렇지, 만약에 평생 고구마만 먹을 거냐, 뭐 감자만 먹을 거냐, 이렇게 선택을 해야 한다면 벌써부터 속이 막히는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사람이 평생 한 가지만 먹어야 한다는 질문 자체가요, 괴로운 상상을 동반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재미를 느끼게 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요, 먹는 것만 그럴까요? 먹는 것만. 평생 한 가지 일만 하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평생 동일한 일만 계속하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특히 뭐 단순 노동이라고 할까요? 동일한 행위를 하루 종일 반복하는 것은요, 결코 사람에게 쉽지 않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 재학 중에 학비를 조금 보탤 일이 생겨서 일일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먼 지방에 내려가서 농가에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내려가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요, 다른 인부들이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하루 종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사를 조이고 설비를 설치하고 뒷정리하고 다시 운전해서 서울까지 돌아오는 이 과정들이 아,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을 행하는 많은 분들이 얼마나 존경스럽고 대단한지 또 느꼈던 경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똑같은 것만 먹으면, 똑같은 곳에만 가면, 똑같은 행위만 하면 금세 지치고 지루해하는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과연 일상에서만 그럴까요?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신앙생활은 또 어떻습니까? 매주, 매달, 매년 어쩌면 크게 변하지 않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은 동일한 일을 계속 지속해야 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전반부 등잔불에 대한 내용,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후반부 진설병에 대한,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반부인 등잔불을 당시 아론과 그 후손인 제사장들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했을까요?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증거궤가 있는 회막 밖에서 아론은 등잔불을 켜놓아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불을 켜기 위해서 준비해야 하는 재료가 상당히 독특합니다. 바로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가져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기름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마 요리할 때 몇 분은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Extra virgin olive oil 아니겠습니까? 가장 순결하고 가장 깨끗한 올리브 기름을 하나님의 제단 앞으로 가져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여러분, 최상의 품질의 기름을 하나님의 궤 앞에 가져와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당시에 이 정도로 최상급의 올리브 기름을 짜내려면 오히려 기구를 사용하면 불순물이 섞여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름을 준비하려면 반드시 사람의 손으로 일일이 짜서 제사장에게 가져와야 했다고 합니다. 즉 회막 안에 등잔불을 켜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는 무엇이었냐면요, 가장 최선의 태도와 최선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회막 안에 등잔불을 켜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는 최선의 태도와 최선의 마음가짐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최선을 다해 준비한 기름만이 등불로 올렸을 때에 연기를 내지 않고 환하게 빛을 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등잔불을 살펴보면서요, 우리는 구약시대의 제사와 예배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당시에 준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러한 예배에 대한 준비를 제사장만 준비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저나 또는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만 예배를 전심으로 준비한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순결한 기름, 손으로 짜서 직접 가져와야 하는 기름을 누가 가져와야 하냐면 제사장인 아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해 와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즉 예배를 순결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은요, 비단 소수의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로 나오는 모든 사람 한 명 한 명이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시대의 회막에서 이 등잔불을 밝히는 장면을 보면서요, 가장 먼저 집중해야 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이 등잔불이 밝혀지는 시간이 언젠가 하는 거예요. 언제일까요? 아침부터 저녁일까요? 사람들이 활동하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잔불을 밝히는 시각은요, 밤부터 새벽까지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성소를 밝히는 불은요, 밤부터 새벽 내내 꺼질 수 없었습니다. 예배를 담당하는 아론의 책무는요, 이 불을 하루 종일 내내 꺼뜨리지 않는 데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잠깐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어두운 밤에 아무도 없는 새벽에 혼자 하나님의 회막 안에서 불을 켜고 등잔불을 관리해야 하는 아론과 제사장들. 이게 과연 쉬웠을까요? 물론 뭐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은 뭐 재밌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동안 이 새벽에 불을 켜야 하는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 얼마나 외롭고 쓸쓸한 작업이 되었겠습니까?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등잔불을 밝히는 일은요, 사실 사람이 반복적으로 행하기에 상당히 어렵고 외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론으로 시작하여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요, 하나님의 이 명령을 반드시 지켰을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어쩌면 쓸쓸했을 수 있는 등잔불을 밝히는 사명을요, 충실히 감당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외로울 수도 있고 쓸쓸할 수도 있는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는 이 예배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성소가 어떤 곳이냐 하면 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번 더요. 성소는 하나님이 직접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목숨 걸고 이 사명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 아론이 위치해 있는 곳은요, 증거궤 회막 바로 앞에 있는 곳입니다. 그 말인즉슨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 법궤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에 어둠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서 자신을 꺼지지 않는 불로 표현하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요, 모세를 처음에 만나실 때에, 부르실 때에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만나시죠. 근데 모세가 이상해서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불타오르는 겁니다. 꺼지지 않는 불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경적인 용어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아론과 제사장들이 회막의 등잔불을 반드시 꺼지지 않도록 유지해야 했던 이유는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인즉슨 그 거룩한 곳을 밝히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아론과 제사장들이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어떻게 불순한 기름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어떻게 회막 안을 어둡게 방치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보던 누가 보지 않던 제사장은 성실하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꺼지지 않는 등잔불로 밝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등잔불을 통해서 가질 수 있는 첫 번째 적용점은 뭐냐면요, 우리의 예배의 등잔불 역시 꺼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예배 역시 항상 꺼질 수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예배가 반복되다 보면, 그리고 익숙한 시간들이 흘러가다 보면 마치 어두운 밤에 혼자 회막을 지키는 제사장처럼 우리의 마음이 지치거나 외롭거나 무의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사명을 맡은 우리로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가 있는 거룩한 성소, 거룩한 예배를 밝게 비추는 등잔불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교회 예배 가운데 임하십니다. 그것이 주일이든 수요 예배이든 금요 예배이든 새벽 기도회이든 하나님은 어떠한 예배의 자리에도 반드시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꺼지지 않는 등잔불로 부르셨습니다. 반복되는 예배 속에서 어쩌면 홀로 쓸쓸히 예배하고 계시거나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에 의미를 잃어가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믿고 회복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후반부는요, 등잔불에 이어서 진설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진설병 역시 등잔불과 마찬가지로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 앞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떡을, 이 빵을 준비하는 과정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한번 이 진설병에 대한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준비하여서 등잔대 위에 놓았다고 합니다. 맛있어 보이시나요? 맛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각 떡은, 각 빵은 십분의 이 에바의 양으로 준비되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는데요. 현대의 무기로, 무게로 환산해 보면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각 떡덩이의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 이게 생각해보면 사실 굉장히 거대한, 굉장히 무거운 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제 빵은 못하지만 먹는 건 되게 잘하거든요. 제가 서울에 있는 유명한 빵 맛집들을 많이 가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등잔, 이 진설병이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서울에 있는 유명한 장블랑 땡땡 빵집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맘모스 빵이 유명한 게 있습니다. 거기에는 팥 앙금도 들어가고요, 크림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검색해보니까 그 빵집의 맘모스 빵의 무게가 일 킬로그램이 안 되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지금 제사장이 만들어야 하는 이 진설병은 웬만한 맘모스 빵보다 크고 무겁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거대한 빵을 만드는 작업을 제사장들이 얼마 주기로 했어야 하냐면 본문을 보니까요, 안식일마다 이런 빵 열두 개를 진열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빵을 아론과 그의 자손들, 즉 제사장들이 안식일마다 먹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문제는 제사장들이 이 빵을 먹는 날이 그 빵을 만든 날이 아니라 일주일이 지난 안식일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만약에 오늘 진설병을 만든다면 제사장은 다음 주 수요일 날 이 빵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일주일 지난 빵을 먹고 싶겠습니까? 또한 일주일을 진설에 놓아야 했기 때문에 이 떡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는 건 아까 보신 사진처럼 맛이 없다는 거겠죠. 즉 떡을 만들면요, 칠 일이 지나야 비로소 먹을 수 있었고 제사와 성소의 관리를 담당하는 제사장들은 이러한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진설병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 가장 먼저 집중해야 하는 것은요, 이 진설병의 개수에 있습니다. 진설병의 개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여섯 개씩 두 줄로 총 열두 개의 빵을 진설병으로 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열두 개, 숫자 십이입니다. 이 숫자 십이는 성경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는 열두 지파를 의미하고요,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의미합니다. 즉 오늘 본문의 숫자 십이는요, 이스라엘 민족 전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제자 전체, 통틀어서 숫자 십이는요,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 전체를 의미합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본문을 다시 본다면 이 진설병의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 더 명확해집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 전체는 일주일 내내 주의 성소 안에서 비어있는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일주일에 하루 혹은 며칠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전체에서, 그들의 시간 전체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를 착각합니다. 내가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시간만, 내가 예배의 자리에 있는 시간만 하나님 앞에 있다는 생각, 또는 내가 일주일에 하루 혹은 주일 성수만 지키는 것으로만 나의 신앙의 의무를 다한다는 생각, 이런 생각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성경 곳곳에서 십계명이나 곳곳에서 주일 성수를 강조하는 말씀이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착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란 많은 사람들은, 많은 성도들은요, 주일 예배를 잘 지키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한다는 착각을 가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본문은요, 주일 예배 하나 지키는 것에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하나님은 열두 개의 떡, 즉 하나님의 백성 전부는 그의 성소에서 한 번도 비워진 적이 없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하는 성도는 주일 하루만 혹은 예배하는 시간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사실은 성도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일주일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존 칼빈은요, 기독교 강요 이 권에서 이와 같이 말합니다. 안식일의 참 의미는 단지 한날에 국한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 전체 여정에 미친다. 이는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하여 완전히 죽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계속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나를 미신적으로 섬기는 것을 완전히 멀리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미신적으로 섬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일만 중요시하는 겁니다. 주일에 예배함으로 나는 신앙적 사명을 다했어. 주일에 교회에 나왔으므로 나의 신앙은 괜찮아. 다른 날에는 죄를 지었지만 주일에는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괜찮아 라는 생각이 나를 미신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과 성도의 예배는 결코 이렇지 않아야 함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진설병 말씀을 통하여 가져야 할 두 번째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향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진설병이라는 것입니다. 휘장 아래 놓인 진설병은요, 늘 하나님 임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 자리는 결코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진설병은 만들어진 지 일주일이 지나서야 제사장이 섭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안식일에 새롭게 구워져서 일주일의 자리를 지킵니다. 성도의 삶과 성도의 예배는 이 진설병과 완전히 동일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주일의 모든 시간을 잘 살아내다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예배로서 잘 드리다가 다시 한번 주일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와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다시 한번 태어나고 또한 그 은혜와 사명으로 일주일의 삶을 예배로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성도의 사명이자 성도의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우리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놓여 있음을 기억하며 주의 은혜를 날마다 갈망하고 주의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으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네, 얼마 전 제가 인터넷에서 인상 깊은 문장 하나를 보았습니다. 유에프씨라는 격투기 선수이기도 하고 방송활동을 하고 있는 김동현 선수의 말이었습니다. 이 선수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시합을 위해 운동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일 년에 두 번밖에 없는 시합을 위해서 운동하다 보면 그 시합의 결과에 따라 나의 삼백육십사 일이 너무 괴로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목적을 두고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매일 체육관에 나가는 것이 즐겁고 동료들과 음식을 먹는 것이 즐겁고 함께 커피를 마시는 것이 즐겁게 하면서 운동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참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신앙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운동선수처럼 매일, 매주 반복해야 하는 우리의 예배와 신앙생활들을 특별한 목적을 두고 지속한다면 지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일상의 예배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런 예배의 자리가 매일 새벽 불타오르는 등잔불의 사명과 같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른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는, 어쩌면 나 홀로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고독한 새벽일 수도 있겠지요. 또한 우리의 일주일의 삶은 진설병처럼 하나님 앞에 묵묵히 살아내야 하는 성도의 과제와도 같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과 예배들 속에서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은 어떠하십니까? 순결한 기름을 짜내어 주님 앞에 불타오르듯 일주일을 기쁨 가운데 살아내며 다시 주의 은혜를 공급받는 새로운 떡처럼 그런 은혜와 그러한 열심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독일의 경건을 이끌었던 토마스 아켐피스는요, 올바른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 어디에 있든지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여야 하며 천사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게 살고자 애써야 한다. 바로 오늘이 회심하고 새 사람이 된 첫날인 것처럼 매일매일 새롭게 다짐하고 열정을 쏟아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자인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마음가짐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를 놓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일주일의 삶 전체가 거룩한 주일임을 잊지 않고 매일을 신앙의 기쁨과 열정으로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꺼지지 않는 등잔불처럼, 비어있지 않는 진설병처럼 언제나 어디서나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